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에게 위험이 닥칠 때 두려움이 생겨서 그 위험을 피할 수 있고 우리 생명을 지킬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두려움이 너무 크게 작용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선한 일, 좋은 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이 쌓이고 지식이 쌓여 두려움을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이 믿음으로 한 걸음을 그 지식과 경험을 넘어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그것을 막을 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나사렛 예수가 있었고 그의 제자들, 사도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을 박해하고 죽여봤지만 또 다른 사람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있습니다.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아마 그들은 결코 인정하지 않겠지만 바울과 같은 사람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그들이 믿고 있는 올바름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그 말들이 너무나 듣기 싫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들에게 그 마음속 깊은 곳에 어떤 두려움을 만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사 장 초반부를 통해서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은 가이사랴로 호송된 바울을 로마의 총독에게 고발하기 위해, 소송하기 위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 그 중에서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여러 장로들이 새로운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일 절에는 한 변호사 더둘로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고대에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대에도 변호사가 하는 일은 여러 자료와 근거들을 잘 모집하고 그리고 자신이 그 법정에서 말할 논점을 더 강하게 만들어 나아가는 일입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에도 현대와 비슷하게 재력이 있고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똑똑하고 유능한 변호사를 고용했던 것 같습니다. 이 더둘로라고 하는 변호사는 아마 총독에게 제사장과 장로들이 자신이 원하는 판결을 받아내기 위하여 가장 유력한 그런 변호사로서 생각되었기에 이 더둘로를 데리고 왔을 것입니다. 그에게는 변호할 수 있는 그 당시 이 헬레니즘 속에서 큰 힘을 갖고 있었던 수사학이라는 지식이 있었을 것이고 또 많은 변호의 경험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더둘로와 함께 갔을 때 총독에게 그들이 고소하는 내용에 대한 좋은 판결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변호사는 필요에 따라서 아첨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아첨하는 대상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벨릭스라는 유대 지역, 시리아 지역의 총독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조금 나누었습니다. 아마 이 더둘로는 총독 벨릭스가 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아첨하는 내용들이 그에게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먼저 고소하는 내용 이전에 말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삼 절에 그의 인사말을 보시기 바랍니다. 더둘로가 변호에 앞서 이렇게 말합니다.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되었습니다. 여기서 더둘로가 이렇게 벨릭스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만 이 시대를 기록하는 역사가들의 기록, 이 벨릭스가 총독으로 재임하고 있었던 이 시기에 이 유대 지역의 상황은 결코 태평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기서 더둘로가 말하는 태평, 평화는 어쩌면 팍스 로마나의 개념, 로마가 힘으로 억누르는 가운데 겉모습만 평화로워 보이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이 시대의 모습을, 이 당시의 모습을 기록하는 역사가들의 기록을 보면 유대인들은 로마의 지배에 이제 지긋지긋해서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불만으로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또한 더둘로는 벨릭스의 선견이 있어서 많은 것이 개선되었다라고 말했지만 그에게는 그런 선견이 있지 않았습니다. 그가 인격자로 자비를 베푸는 총독으로 알려진 적은 없습니다. 더둘로는 진실을 말하다기보다는 총독의 호의를 얻기 위하여 자신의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내는 첫 번째 스텝으로 이 삼 절의 인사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진실이 있었다면 그것은 벨릭스가 주변의 로마의 고위 귀족들에게 무시를 당하고 있었다는 것, 아마 그것이 진실이었을 것입니다. 더둘로의 발언이 이어집니다. 더둘로가 이 인사말을 통하여 전하고 싶었던 요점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이 총독의 힘 안에서 태평한데 그 태평을 깨뜨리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로마는 로마대로, 유대인들은 유대인대로 각자의 일에 집중하면 지금처럼 조용히 태평할 텐데 바울과 같은 사람이 등장하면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다음 주장과 이어지는 인사말입니다. 바울은 골칫덩어리고 말썽꾼이라는 것을 지금 더둘로는 부각시키는 그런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뜻을 구하고 따라가는 사람과 사람, 인간의 방식과 힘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이 대조되는 차이를 보게 됩니다. 더둘로는 진실이 아닌 아첨으로 자신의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갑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그릇이 되어서 전혀 예기치 못한 여러 상황 속에 놓여지지만 하나님 앞에서 양심이 있고 떳떳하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더둘로가 말하는 것은 우리 다 같이 조용히 있읍시다. 이런 문제는 조용히 없애버리고 이런 사람은 감옥에 가두거나 처벌을 하고 우리 모두 지금처럼 조용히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게 새로운 것 따위는 하지 맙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로마 세계의 각지의 도시들을 돌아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자신이 그 교회를 떨어져 있었을 때에는 편지를 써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 교회들이 세워지기를 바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전한 복음, 그가 쓴 편지를 읽은 사람들은 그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불안과 공포와 연약함 속에 있는 사람들은 위로를 얻을 수 있었지만 모든 것이 인간의 뜻대로 된다라고 생각하는 높은 자리에 있었던 아니면 부유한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에게는 어떤 종류의 불편함과 찔림을 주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데살로니가 전서 같은 바울의 편지를 보면 바울은 그 신앙 공동체 에클레시아의 그리스도인들을 잘 격려하는 주제를 다루어 나아갑니다. 바울은 분명 위로하는 사도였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전하는 꾸밈 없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은 때로 이 로마의 기득권을 갖고 있거나 유대인들 중에 내가 하나님을 대변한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에게 강한 바늘과 같은 찔림을 주는 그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두려움을 가진 유대인들이 지금 바울을 고발하고 그를 죽이기 위해 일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더둘로를 고용한 것은 그들의 아마 타당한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둘로는 총독 벨릭스가 마음을 쓸 수 있는, 그가 주의를 기울일 만한 주제를 아주 잘 골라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바울의 문제는 로마의 통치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문제다. 지금 이 바울의 문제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라는 그 곳에 잘 갈 수 있도록 고발을 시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벨릭스는 자신이 총독으로서 왜 이 유대 시리아 지역에 파견되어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유대인들과 같은 로마가 지배하고 통치하는 민족들이 반기를 들고 일어나지 않도록 견제하고 바로 진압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나 그리고 그 백성들이나 로마에 대한 불만을 갖고 있었다라는 것을 로마의 통치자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소요, 소동을 잘 진압하는 것이 벨릭스의 역할이었습니다. 두 번째, 벨릭스의 큰 거기에 파송된 목적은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즉, 로마의 중심지인 이 이탈리아 지역, 수도 로마까지 식량이 안정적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그 길을 지키는 것이 벨릭스에게 맡겨진 미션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 로마 제국의 수도 로마, 그 도시에 있는 수많은 인구를 먹여 살리기 위한 곡식이 이 이탈리아 지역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의존했던 지역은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많은 곡물들을 배로 옮겨다가 로마에서 안정적으로 식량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루트, 그 식량을 운반하는 루트에 바로 이 유대와 시리아 지역이 있었습니다. 즉 바울이 지금 문제를 일으켜서 혹시라도 식량 공급의 루트에 차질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그 압박이 총독 벨릭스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더둘로는 그런 상황을 분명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오 절에서 그의 고발의 본격적인 본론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더둘로는 이 사람이 로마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그리고 예루살렘의 유대인들, 그 로마 세계의 인구는 작을지 모르지만 각지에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 사회 속에서 선동자가 되고 있고 골칫덩어리가 되고 있다라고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 바울의 문제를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가 속주들을 다스리기 위해서 공공질서를 유지해야 하는데 그 공공질서를 무너뜨리는 자로서 바울을 말하고 있습니다. 수사학이라는 학문에 통달한 이 더둘로라는 변호사는 자신이 말하는 그 간결한 고발의 내용 중에 자신이 전할 의도와 그리고 이 벨릭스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전염병이라는 표현으로 바울을 묘사합니다. 전염병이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도 코로나를 통해서 경험했고 아마 고대 로마의 사람들도 전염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일들을 목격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전염병의 가장 무서운 부분은 그 전파력입니다. 바울이 지금 선동하는 이것이 로마 세계의 아주 작은 티끌 같은 문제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전염병처럼 퍼져나갈 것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또한 더둘로는 소요하게 하는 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소요하게라고 번역되어 있는 헬라어는 스타시스라는 표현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반란 혹은 분열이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은 누가복음, 누가가 기록한 첫 번째 책인 누가복음서에도 나와 있던 표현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구 절에 유대인 사회 속에 유명한 죄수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심각한 죄 때문에 감옥에 투옥되어 있었는데 그 바라바의 죄목 중에 첫 번째가 민란이었습니다. 그 민란이 바로 스타시스, 오늘 소요라고 번역된 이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지금 이러한 심각한 죄를 바울이 범하고 있다라고 더둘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바울을 고소하는 내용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받았던 고발의 내용과 많은 유사성을 갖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 절에 예수님께서 어떤 고발을 받았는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세금 바치는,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였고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였다.
지금 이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형으로 죽였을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이 바울을 로마 안에서도 정치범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나사렛 이단이라고 하는 새로운 분파를 이끌어 나가는 우두머리다. 그가 지도자다, 주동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둘로는 이렇게 말함으로써 벨릭스의 마음을 서서히 자신의 곳으로 끌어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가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체포되었던 그 문제를 여기서 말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마침내 이 성전을 더럽힌다, 하나님을 모독했다 라는 이 혐의를 더둘로가 언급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오기 위하여 더둘로는 한 발짝 한 발짝 자신의 논점을 쌓아왔습니다. 벨릭스는 이 유대 시리아 지역에 부임한 지 일 년, 이 년 짧은 기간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과 사귀어왔고 그들과의 밀고 당기는 그 모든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에게 이 예루살렘의 성전이라고 하는 곳이 어떤 의미와 중요성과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성전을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더럽게 하는 문제, 이 문제는 로마와 직접적으로 상관이 없지만 유대인들에게 큰 문제, 폭동을 일으키고 소동을 일으킬 만한 것이다라는 것을 아마 벨릭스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바울과 그리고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갖고 있었는지, 특별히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대부분이 유대인이었는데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성전을 어떻게 대하고 있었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주로 믿고 예배하고 성만찬을 나누면서 동시에 성전에 모여 예배와 제사를 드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바울 또한 그 부분은 동일했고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바울이 유대인들의 결례의 그 예식을 위하여 성전에서 행했던, 그가 따랐던 모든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성전을 향하는 태도였습니다. 결코 성전을 더럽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에 대한 또 다른 측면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울 서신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그 성전에 종사하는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있지만 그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이끌어 오셨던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고 있는가? 그것을 초대교회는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성전이 이제는 새로운 성전으로 대체되어 갈 것이다라는 것을 바울은 그의 서신서에서 말합니다. 그 새로운 하나님의 집, 성전의 역사는 예루살렘의 오순절의 성령 강림을 통하여 시작이 되었고, 그 성령 강림은 이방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거하는 새로운 신앙 공동체, 그 교회라고 번역된 에클레시아가 새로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은 자신의 서신서에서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이 일 세기의 초대 그리스도인들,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두 가지 성전을 함께 바라보는 시대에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전에 지어진 이 예루살렘의 성전도 그들은 예배하며 제사를 드리는 곳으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으로 바라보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 청전, 성전의 체제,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한 모습을 그들은 간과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의 시대, 새 시대를 열어가시고, 그리고 새로운 성령을 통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이루어지는 성전이 세워진다라는 것을 그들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더둘로는 그런 상황을 알 리가 없습니다. 더둘로는 지금 눈앞에 있는 변호사로서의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고, 그리고 설득력 있고 호소력 있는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발은 총독 벨릭스의 마음을 움직일 만한 힘이 있었고, 아마 벨릭스 또한 그것이 타당하다고, 바울은 아무리 봐도 큰 문제가 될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즉 바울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총독 앞에서 진행되는 오늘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십일 세기의 이 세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매우 유사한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 자신의 권세와 재력을 갖고 유능한 사람을 고용하여 자신이 원하는 결과물을 얻어내, 얻어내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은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어떠한 태도를 취하는지, 바울 속에 어떤 하나님이 계시는지 우리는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더둘로를 통한 그들의 강해 보이는 모습 뒤에 사실은 바울을 향한 두려움, 인간 바울이 아니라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예루살렘의 그 종교 지도자들의 썩은 부분을 고쳐 나아가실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로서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무엇일까요? 바울은 결코 로마의 방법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택했던 그런 방법도 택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에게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헬레니즘의 지식이 있었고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정치적인 혁명을 일으키는 리더가 될 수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군사적인 무력을 갖고 로마 제국을 뒤엎으려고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을 움직이는 것은 그런 사상이나 정치적인 계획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을 때 그의 곁에 서서 네가 로마까지 가서 나를 증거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주 예수, 하나님의 역사가 그에게 맡겨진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그곳을 바라보며 지금 벨릭스 앞에 서 있습니다. 바울이 두려워했던 분은 인간도 아니고 로마 제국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아니었습니다.
로마 황제 위에서 지금도 모든 것을 섭리와 뜻 가운데 다스리시고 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를 넘어 로마까지 그를 이끌어 나아가실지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런 바울의 믿음이 그의 분위기와 태도와 눈빛에서 느껴졌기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그를 두려워했고 그리고 그를 죽이려고 맹세까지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나와 있는 이 벨릭스, 더둘로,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앞으로 등장할 바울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누구를 바라보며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시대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 로마의 황제가 있었고 총독 벨릭스가 있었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있었던 것처럼 이 시대에도 정치적인 권세를 가진 사람, 경제적인 힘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우리가 너무 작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바울을 통하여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진리의 말씀을 깨닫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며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결코 인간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 속에 살아갈 때 오히려 세상이 우리를 두려워한다라는 그 진리를 깨닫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